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집요한 카이 원장입니다. 고객님들이 많이 궁금해하셨던 그런 질문들을 top 5를 뽑아서 영상으로 제가 한번 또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그런
좀 윤곽이 잡혔다고 해야 되나?
만족하고 있었어.
한번 보러 가실까요? 자, 첫 번째입니다. 통증이 어떤가요?
근데 너무 아프다고 하면 안 되니까.
괜찮아요. 저희는 있는 그대로 사실을, 네, 사실을 전달해 주셔야 <laughs>
사실 존나 아파요.
이게 부분 부분 되게 그냥 따끔하고 마는 데도 있고 이쪽은 많이 아픈데 막 그렇게 막 못 참을 정도는 아닌 것 같고, 그래도 그거 통증보다는 일단 만족도가 훨씬 더 커서 충분히 할 만한 것 같아요.
무조건 하셔야 돼요, 진짜로.
두 번째입니다.
삭발을 했을 때 안 어울릴 것 같으면 어떡하지, 안 어울리면 어떡하지 라는 그런 실차까지 마치고 나서 달라진 제 모습을 보니까 그냥 기쁘다는 말밖에 할 말이 없어요. 네.
사실 제가 지난주에 돌잔치를 했어요. 그래가지고 손님들이 엄청 많이 왔거든요. 제 친구들뿐만 아니라
뭐 이제 와이프 친구들, 뭐 그리고 이제 어른들까지도
굉장히 잘 어울린다고.
두상이 안 이쁘다고 생각을 하고 살았어서 되게 많이 걱정을 했었는데 다행히 진짜 잘 해주신 것 같습니다, 사장님.
두상별로 또 디자인을 각자의 스타일에 맞게 다 계산을 해놨어요. 이렇게 걱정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거든요.
네.
근데 그런 부분들 저희가 보완할 수 있는 그런 플랜들이 있으니까 걱정 마시고 네, 하시면 좋을 것 같고. 세 번째입니다. 티가 안 날까요?
이게 조금씩 하다 보니까 얘기를 해야지 가까이 와서 보면서 막
네. 문신인 거 아셨나요?
아니요, 몰랐어요.
지금
어디 라인에 문신?
아, 문신이에요?
네.
특히나 뭐 오랜만에 본 가족들도 <laughs> 몰라볼 정도니까 뭐.
물에 젖어도 안 보이던데.
맞아요.
네. 약간 이제 흑채나 이런 거를 흘러내리든가 머리 스타일을 뭐 세팅해가지고 이걸 가렸으면은 젖으면 다 끝나는 거잖아요. 근데 이거는 젖어도 안에가 진짜 머리처럼 있으니까 티가 안 나더라고요.
네 번째입니다. 유지가 오래 되나요?
빠지거나 막 그러지 않을까.
그건 저희가 이제 잉크랑 여러 가지 조절을 통해서 최대한 안 빠지게 해드릴 거고, 뭐 개인차는 어느 정도 있어요. 5년 정도는 이제 유지된다고 보면 되고, 맨 처음 시술했을 때랑 비교하자면 좀 흐려질 거예요. 그때는 뭐 리터치 작업을 하시던지 아니면 그 톤이 마음에 드시면 그대로 지내셔도 되고요. 리터치 기간은 작업 완료 시점부터 6개월까지 무료로 1회 해드리고요. 진짜 전체적으로 다 빠지거나 근데 그럴 일은 없는 게 저희가 6개월을 드리는 이유는 저희도 고객님 피부 타입 보고 그 6개월간 안 빠지는 게 갑자기 6개월 이후에 빠지진 않거든요.
아, 예, 그렇군요.
그래서 그 시간을 드리는 거고, 그 안에 만약에 빠지게 된다고 하면 저희가 또 다른 방식들이 있어요. 그래서 그 시간을 드리는 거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.
다섯 번째입니다. 작업 기간이 얼마나 걸리나요?
짧으면 짧았고 길었던 7주 정도의 기간이 끝났다는 생각에 기쁩니다. 저는 한 3차에서 4차 이렇게 넘어갈 때 이제 조금씩 좀 윤곽이 잡혔다고 해야 되나? 주변에서 아는 사람이 봤을 때도 1, 2차는 이제 뭐 한 건가 막 이렇게 물어보기도 했지만 이제 3차에서 4차 넘어갈 때쯤부터는 조금씩 달라지는 게 느껴지니 나중에는 뭐 한 6, 7, 6차 갔을 때는 진짜 뭐 더 안 받아도 되는 거 아니야? 뭐 이렇게 이런 말까지 들었으니까요.
전 4차 때부터 예, 윤곽이 드러난 거부터 그때부터 동생들도 아, 뭔가 되고 진행이 되고 있구나 이렇게 생각했었으니까.
4차? 필리핀에서 오셔서 서울 왔다가 수원 왔다가 정말 고생 많이 하신 고객님인데 결과가 잘 돼서 저도 기쁘고, 실제 고객님들의 솔직한 인터뷰로 답변 드려봤는데 어떻게 궁금증이 해결되셨나요? 궁금증이 해결되셨다면 좋아요, 구독, 알람 설정까지는 해주시면 감사하겠고, 만약에 궁금증이 해결되시지 않으셨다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마저 궁금증 해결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 카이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